셋.
씨알비 포 에스유브이용 기본 가로바의 새 박스를 개봉을 하면 이렇게 조립하는 설명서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비닐에 이 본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두 개가 들어있고요. 동일하고 지금 여기 고무, 고무바가, 고무바가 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거는 가로바 밑에 이렇게 구멍 뚫려 있어요. 맨 처음에. 왜냐하면 이 간격을 조절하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장착을 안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옆쪽으로 끼신 다음에 누르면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걸 막아줘야 됩니다. 이걸 막아주지 않으면 어, 바람소리, 휘파람 소리가 들려요. 차량 주행 중에. 반드시 이걸 갖다 잊어먹지 말고 끼신다고 보시고, 어, 요 세트가 요렇게 요렇게 아래부터 이렇게 위에 좀 비춰주세요. 요렇게 요게 한 세트입니다. 요게 한 세트고요. 지금 이 안에 또 들어있는 게 열쇠가 들어있죠? 네, 이 안에 열쇠가 들어있습니다. 그 열쇠 가지고 열고 하는 건데 그 조립하는 방법이나 장착하는 방법은 제가 또 별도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열쇠가 들어있죠. 이렇게 요 열쇠를 갖다가 끼시고 돌리시면 이렇게 돌아가고 얘를 뺄 수 있습니다. 얘를 이동시켜서 얘를 이동시켜서 이 안에다 끼면 이런 식으로 길이 조절이 돼요. 이 반대쪽도 같은 방식으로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는 돌리게 돼 있고요. 돌리면 잠금 장치라고 보면 돼요. 이걸 돌리면 이 안에 있는 다른 샘플로 보여드릴게요. 구조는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요거, 요거를 갖다 이렇게 집어넣, 요 구멍에다가 요렇게 구멍에다가 집어넣으면, 집어넣으면 요게 돌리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잠겨지죠. 그러면 옆, 옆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집게가 줄어듭니다. 줄어들고 벌리고, 이걸 통해서 이걸, 어, 차량 기본적으로 에스유브이에 붙어 있는, 어, 차량 기본 rack, roof rack이라고 하는 기본 바에다가 물려서 얘를 조이는 방식. 그래서 이쪽과 이쪽에 있는 고무액, 고무와 roof rack에 있는 roof rack과의 마찰 계수를 통해서 이거 고정시키는 방식입니다. 아주 간단하면서 실용적인 제품입니다.